할렐루야, 더 메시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순복음안디옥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정진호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아브라함의 삼 대 영적 전쟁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영적 전쟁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유브라데 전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전쟁입니다. 두 번째는 아마겟돈 전쟁으로 귀신의 영들과의 전쟁입니다. 세 번째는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사단의 영과의 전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 임해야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모든 복음의 제사장들로 명명되는 우리 성도들은 전신갑주를 입고 바로 이 전쟁에 임해야 되는데, 오늘 이 전쟁을 아브라함의 믿음의 사람의 영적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금제단 네 뿔 사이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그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있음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칠 장에 묶여 놓았던 이 네 천사를 끌어 놓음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이 전쟁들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전쟁은 사람과 사람과의 전쟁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이 전쟁을 대입해 보면 창세기 십삼 장 구 절에 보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이렇게 양보하면서 롯에게 여러분 사람과 상대하여 육적으로 싸, 싸우지 않고 양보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로서의 영적 싸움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로 아브라함의 사람을 상대하는 영적 전쟁인데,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신의 성품을 가지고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과 칠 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신의 성품을 가지고 사람을 상대하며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 나온 영적 전쟁인데 아마겟돈 전쟁이라고도 하는데 그 전쟁의 판은 바로 유브라데 전쟁판과 동일합니다. 중요한 것은 마귀에게서 귀신의 영이, 또 짐승에게서 귀신의 영이, 거짓 선지자에게서 귀신의 영이 나와서 사람들을 혼미케 하고 세상을 혼란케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무엇이냐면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그 땅과 그리고 또 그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을 받고 제사를 드릴 때 그곳에 솔개가 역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솔개가 바로 마가복음에 보면 이 솔개가 새이고 이 새는 바로 마귀라고 하는 것. 누가복음 팔 장에도 보면 이 새가 마귀고 길가에 심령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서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바로 귀신의 영, 다시 말하면 영적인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이 영적 싸움에 성령을 의지하여 싸움의 승리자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있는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서 이 전쟁은 무저갱의 사탄이 잠시 놓이는 장면입니다. 이 무저갱에 묶여있던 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타, 사, 사건을 통하여 아비소스라고 하는 감옥에 묶어두고 바로 세상 권세를 빼앗겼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하시면서 강한 자를 결박하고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하는 사건과 함께 구원하셨는데, 마지막 때 잠깐 이 백성들을, 이 사단들을 놓음으로 말미암아 극심한 영적 전쟁을 통하여 천국으로 갈 사람 그리고 또 지옥으로 갈 사람들을 구분하는 생명과 죽음의 전쟁이 바로 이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이 영적 싸움을 통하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예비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고 그 영적 전쟁을 통하여 믿음의 완성을 이루고 우리가 나중에 마지막으로 천국 갈 때 마귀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된다는 예표로 우리에게 믿음을 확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았듯이 오늘 이 곡과 마곡의 영적 전쟁을 통하여 사단과의 마지막 이 싸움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승리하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더 메시지 정진호 목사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